네, SK오션플랜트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오늘 영상에 클릭해주신 분들 정말 잘 클릭하셨고요. SK오션플랜트 앞으로 주가 방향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제가 SK오션플랜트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SK오션플랜트는 이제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인 제 제킷과 부유체 이거에 대한 제 특수선박 그리고 후유강관 이런 것들을 제작하는 해양플랜트 전문 기업이에요. 제 2023년도에는 SK 에코플랜트의 자회사로 편입이 됐는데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유에 대한 설명들은 영상 뒤쪽에서 말씀드리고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볼게요. 현재 SK 오션플랜트 앞으로 긍정적으로 주가 방향 흘러갈 걸로 보는데요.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이리해본 결과 현재 2만 원에서 2만 천 원대 박스권입니다. 단기 저항이었던 2만 1,200원, 이제 2만 1,000원인데 2만 1,200원 이제 돌파를 해줬고요. 그런데 오늘 좀 윗꼬리가 길게 이제 빠지면서 다시금 2만 1,000원으로 이렇게 지금 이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주봉을 한번 보시면. 주봉도 지금 정배열 진입 직전입니다. 그래서 중기 상승에 대한 탄력이 기대가 되는 그런 상황이고, 월봉, 이제 과거 신고가였던 22,000원대, 2 2 0원대에서 어, 근접한 구간에 갔을 때, 장기 레벨업 시도가 가능하다라고 좀 보여요. 어, 지금 이 해상폭력에 대한 수주 모멘텀, 그리고 기술적인 저항, 이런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여부들이 향후에 이제 어떻게 주가가 이제 움직여질지에 대한 이제 부분들을 잡아갈 수 있는데 어, 지금 사실상 SK 오션플랜트 같은 경우에 세력 지표도 지금 화살표도 떠주고 사실상 어, 세력성 패턴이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흐름이 강력하게 지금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되는 상황이에요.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성 패턴 절대 잡으실 수 없습니다. 어, 이 종목은요 쭉쭉쭉쭉 상승을 해서요 저는 35,000원대까지 목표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SK 오션플랜트 어, 지금 목표가 잡아보자면 35,000원 잡아볼 수 있겠습니다. 드디어 이 개미털기 다 끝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쭉쭉쭉 상승해서 35,000원대까지 목표가 잡아볼 수 있는데 어, 왜 이렇게 잡는가 궁금하실 겁니다. 자, 이 종목 세력성 이슈 이슈가 있는 종목이어서요. 자, 그렇다면 세력 이슈가 뭘까 궁금하실 텐데요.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잠시 뒤에 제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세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매매를 할때 가장 중요한 게뭔줄 아시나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 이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수 있는 세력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 지금 분홍색깔 선이 보일 겁니다. 제가 조금 더잘 보이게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둘게요. 이게 바로 세력선이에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인데요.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밥 먹고 하는 게 이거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보면서 이제 모니터 앞에서 주식을 한옥가라도잘 사고 또한옥가라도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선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는 세력선이기도 해요. 제가 사실 이 세력선을 찾기까지 거의 진짜 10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주식을 시작할 때 300만원 가지고 시작했어요. 근데 이걸로 이제는 수익 내고 또 생활도 하고 이제 전부 다 이걸로 이제 먹고 사는 거죠. 그래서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낼수 있는 이유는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향 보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요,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표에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의 흐름을 좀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종목은요, 이제 한국 PIM이라는 이제 종목인데 이 지금 보시면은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화살표. 이 화살표도 제가 수식을 걸어둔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발생하면서 제가 어이 화살표는 슬슬 슬슬 슬 세력이 매집하겠다라는 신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빵하고 터져줬어요. 그래서 아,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구나. 그래서 화살표가 뜨고 이렇게 세력 매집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 세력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조금 개미 털기가 빨리 진행이 되긴 했습니다. 개미를 이렇게 슬슬 슬슬 또 털고 나서 화살표가 또한번 빵하고 터져줬어요. 어때요? 자, 지금 화살표 빵하고 터지면서 이날 도 수익권이었죠. 그리고 화살표 또뜬날또 수익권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쭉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오늘 이 한국PIM 같은 경우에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 한해서 제가 여러분들 답장도 해드렸었죠. 문자를 또 보내드렸습니다. 8시 32분에 지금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 한국PIM 사셔라. 이제 매수 알림 드렸고요. 어, 이때는 매도 알림 제가 드렸던 건데 이게 10시 42분쯤 으로 어, 기억을 해요. 10시 40분쯤인데 확인해 보니까 10시 42분쯤 되더라고요. 이때 이제 빼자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이제 여러분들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장 전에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딱장 시작하고 매수하시고 이때 10시 40분쯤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제 알림 신호에 따라서 하셨다면 오늘 수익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면요, 한국 PIM 이렇게. 장 시작했을 때 사셔서 10시 40분경 여러분들에게 매도 알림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거의 이 수익이요. 13에서 15% 정도의 수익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화살표와 세력선만으로 이렇게 상당 물량 매집이 이제 세력의 매집이 시작됐다라는 것을 알고 어이 자리가 정말 어, 그냥 자리가 아니구나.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겠다라는 것을 제가 알아차리고 우리 구독자님 에게 알림 신호를 드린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화살표와 세력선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 놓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시행착오 끝에 제가 제일 많은 수익을 안겨준 이 수식을 걸어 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굉장히 많이 수익이 지금 맞아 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금 비트로시스 오늘 좀가잘간 그런 종목이죠. 아, 비추르시스 역시도 한번 보면요. 오늘 상당히 지금 유의미하게 이렇게 좀 자리가 또좀 떠졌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상당히 좀 특이한 움직임을 좀 움직여 줬던 그런 세력이었어요. 그래서 저는요. 이때부터 또 화살표가 뜨고 아, 비추르시스 조만간 빵하고 터져 주겠구나. 왜냐면 세력이 매집을 시작을 했으니까. 그렇지만 바로 올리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관망을 하다가요. 아, 오늘 또 뜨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또 심상치 않다. 이렇게 또한 한번 뜨고, 이, 당일에 또 화살표가 같이 떠준다는 건 상한가 가능성도 있겠다. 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 이 비트로시스 역시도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비트루시스 8시 오늘 47분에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드리겠다. 이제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난다. 라고 연락을 드렸었고, 어, 사은가 가자마자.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9시 거의 조금 넘기자마자 사은가를 갔기 때문에 이제 바로 그냥 여러분들 잘 파시기만 하면 된다라고 신호를 역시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비트루시스 화살표 뜨고 나서 세력들 모아가기 시작한 거고, 지금 세력선이 아주 수직으로 빵! 하고, 떠줬죠. 수직으로 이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거 솟으면서 지금 어때요? 빵하고 떠줬죠. 또 그래서 이렇게 세력선 올라갈 때 종목이 터져줬다. 그래서 오늘 상가 간 종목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이런 종목을 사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종목을 앞으로 터질만한 이 비출시스 같은 종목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비출시스처럼 터질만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선으로 세력의 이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이거를 차트에 녹일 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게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 번의 수식을 걸어보면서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식 걸어두고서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아요. 지금. 그래서 얼마 전에도 유진 로봇이랑 또 서울 전자통신 수익을 냈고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문자 남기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여러분들 그 유진 로봇도 그렇고 서울 전자통신도 그렇고 25% 이상씩은 거의 여러분들 제 알림 신호만 딱 보고 딱 들어가 하셨다면 충분히 수익을 내셨죠. 이 자라고 또 다들 나오셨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300가지 정도의 이 매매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사실 한 가지 한 가지 이 기법이 정리되다 보니까 변형이 나오면서 300가지까지 늘어나게 됐고요. 그게 바로 이 수식을 걸어둘 수 있는 저의 어떤 기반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매도 타점으로 좀 수익을 내고 있는 사람이고 어 저는 어떻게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매매법으로 좀 이제 차트를 보고 또 여러 가지 시황을 보면서 매일마다 매수와 매도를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또 매도한 곳, 제가 사고 파는 곳 궁금하다 하시면요, 여러분들 잘 사서. 어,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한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어, 저는 이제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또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타점이라는 거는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또 빠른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아무리 뭐 완벽하게 예측하고 뭐 수식을 걸어두고 뭐하고 해도 저만 수익 내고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이 올라가면요. 이미 다 지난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만들 그리고 올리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번호를 이렇게 오픈을 한 겁니다. 01075858354. 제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딱두 글자 남겨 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타점 필요하다신 분들 문자 남기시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팔 때 같이 신호를 드릴 거예요. 방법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서꼭 받아보시길 바라고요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한 옥가라도 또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이제 최대한 이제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분석가던 종목 마무리 해야겠죠. 그래서 끝까지 영상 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SK 오션 플랜트 이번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단 물량 매집이 많이 된 상황이고요. 세력들이 하락시키고, 그 다음 2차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결과예요. 그래서 현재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됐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번더 크게 올려서 먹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차트를 다시 한번 좀 보면요. 어, 지금, 단기 저항 돌파 시에는 22,000원, 22,000원에서 어, 돌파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주봉을 봤을 때, 이제 주봉상 역시도, 주봉상 역시도 지금 정배열로 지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전배열이 임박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 이제 거래 주체 움직임을 봤을 때, 일단은 이 일부 이제 강한 이제 수급이 유입이 되는 이제 상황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외인과 기관의 이제 이익 실은 좀 있었고요. 주초에 강한 수급이 유입됐고 주중에 이제 외인과 기관의 이익 실은 좀 있었고, 어 그래서 지금은 가격 안정. ]적인 이 조정권이다라고 좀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월봉도 한번 보도록 하면요 장기적인 흐름이 22년도 지금 22년도 상장 이후 신고가 이후 조정 국면 중인데요 재차 돌파시에 역대 고점 이제 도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장기 방향성을 좀 봤을 때 월봉상 추세선 상방 흐름 이제 유지가 되고 있고 이제 특히나 해상폭력 업황의 이제 호조 그리고 수주활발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수준 소식에 따라서 모멘턴 계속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고 있어요. 자, 앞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이 종목은 결론적으로는 차트상 단기, 중기, 장기 흐름 모두 긍정적인 이제 전환 구간에 진입직이고 이제 단기 조정이 이제 나와준다라고 하더라도 어, 제가 늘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죠. 더 가기 위한 강력하게 가기 위한 에너지 응축 과정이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저감에서 하시기에는 오히려 좋은 위치다. 그래서 이런 세력성 패턴은요. 여러분들 짧은 시야로 보시면 절대로 잡으실 수 없습니다. 이제 세력이 우리가 들어올릴 때한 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여러분들 이 부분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구독자님이구나라는 걸 알고 세력이 이렇게 들어올릴 때사점 잡아드릴 겁니다. 현재 구간 SK오션플랜트 지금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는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올 걸로 보여요. 그래서 아주 좋은 기회예요. 우리 한옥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그래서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좀 궁금해하시는데요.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서 지금 SK오션플랜트 팔때 문자로 알림 신호드릴게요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해 주시고 저랑 소통하시면서 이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저도 전업을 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를 매매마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SK 오션플랜트 이제 단기 고점 목표가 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텐데 이 종목 22,000원 이제 곧 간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어, 지금 대만의 해상풍력이 지금 신규로 대형 수주를 좀 받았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분명히 있고요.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이 글로벌 수출이 지금 계속해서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만, 유럽, 뭐, 고정식도 이제 부유식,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확대하고 있다. 어, 그리고, 이제, MRO 사업에 진출을 좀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미국 해군 프로젝트도 같이 좀 함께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결론은 SK 오션 플랜트는 지금 해상폭력 업퍼 회복과 더불어서 이제 수주 기반 강화와 함께 지금 MRO 이제 사업도 그렇고 영역 확장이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 그래서 중장기 성장 스토리를 갖추고 있다. 이제, 특히나 지금 이제 매수 의견이라든지 기관 주도에 대한 수급 흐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제 주요 모멘텀이 상승세를 견인하고 있어서, 밸류 부담이 조금 있음에도 불구하고, 향후 흐름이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혹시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이 SK오션 플랜트 같은 경우에는, 뉴스가 상당히 중요해요. 왜냐면, 하 관련 뉴스 여부에 따라서 하루에도 몇십 퍼센트씩 가격이 변동되거든요. 그래서, 세력들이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해서, 이 상승조입에서 뉴스를 띄우고, 이렇게 주가를 올립니다. 그리고 털어버리죠. 그럼 우리도 같이 세력과 함께 들어가서 먹고, 보면 될 텐데. 그래서 중요한 게 우리가 이 세력의 시나리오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차트를 예측할 때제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이런 제 세력 지표도 너무 중요한데요. 한 가지 더. 제가 너무 중요하니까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다라고 했던 세력 이슈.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그래서요. 이 SK 오션 플랜트 관계자에게 앞으로 나올 SK 오션 플랜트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SK 오션 플랜트 세력의 목적과 의미가 도를알아는데 성공한 거고요. 어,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뭘까? 자, 바로 개별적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력이요. 이 SK오션플랜트 개별 이슈로 다시금 주가를 들어올릴 거기 때문입니다. 우는이두 번째 상승에서 수익을 낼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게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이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 ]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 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수식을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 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이 교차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올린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 나면요, 사항가에 사항가 저는 최소 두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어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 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010-7585-8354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이 레드 주식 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분 넘게 구독을 해 주셨어요. 2 0 0 0분에달해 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 주시면 이 2000분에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좀 타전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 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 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제한 옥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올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SK 오션 플랜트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곧 22,000원 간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고요. 네, 세력 이슈로 차트 프이에서사가야사가 먹고 지금 이 종목은 35,000원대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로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필요하신 분들 010-7585-8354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겁니다. 무료니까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